저는 오니런을 오늘 할 거고요. 오늘 할 계획이 없었는데 오늘 하게 됐습니다. 이런 단순 노가다 이런 거 좀 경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어, 워프레임이라는 게임을 할 때 삼 개월마다 새로운 파밍 할 게 나오거든요. 보통 이제 평균적으로 여섯 시간 빠르면, 그리고 좀 오래 걸리면 열두 시간 정도, 어, 같은 걸 반복한답니다. 아니 뭐 디아에서도 무슨 무슨 런 무슨 무슨 런 하면서 한 맵만 계속 도는데, 아니 피오이라고 못할 게 뭐가 있겠어. 아, 아, 아까 드라마 얘기, 강탈도 때 드라마 얘기를 투수가 하나 해가지고 내가 아 드라마 알죠, 보진 않지만 도깨비 그거 오니고로시 나오는 거잖아 했는데, 복선이 뭐 거의 드라마, 드라마 왜 봄? 스스파코가 드라마 그 자체인데 기승전결 완벽한 복선 미쳤다. 아 이게 드라마지. 이거 왜 하냐고? 음... 어 되게 막 심, 뭔가 되게 엄청 철학적인 질문이 들어왔어. 이거 왜 하냐? 약간 왜 사는 거 약간 이렇게. <laughs> 삶과 죽음. 혜미는 오니런을 왜 하는가? 그야 죽음이 있었으니까. 빡빡이가 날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욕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아, 안 되겠다. 빡빡이가 나의 그런 거를 모르는 것 같아. 스킨 끼워야겠다. 그러면 좀 티가 나니까 나를 알아주지 않을까? 오, 세 보여. <laughs> 아, 스킨이 많으니까 이럴 때 쓸모가 있네. 스킨 여러 개 있어도 쓰는 건 하나뿐이라는 생각밖에 없었는데 배력이 많이 있으니까 스킨을 골고루 쓸 수 있어가지고 이거 엄청 해자 아니야! <laughs>
Three hours later.
이속. 이속. 이제 crafting을 하기 시작했어, 슬슬. <laughs> 이게 돌다 보니까 진화의 오브도 모이고 currency가 모이네. 아주 그 먼지와 같지만. 버그인가? 왜 빛나지 않지? 안 빛나는 거 맞지? 내 눈 이상한 거 아니죠, 님들? 나 색맹인가 봐. 나 색맹인 게 분명해. 왜 안 빛나지? 정신 차려, 혜미야. 오니고로시는 약간 이렇게, 아, 이제 조금 피폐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그럴 때쯤에 딱 나와가지고 어? 내가 지금 너무 간절해서 헛것을 보고 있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려는 그런 뭐랄까. 귀시 안 간다고? 왜? 왜 귓말을 얘기해요? 먹었어요? 아, 씨. 투수가 먼저 먹었어요? 아, 진짜. 아, 안 믿어. 저 구란 것 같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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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해? 인증 안 하면 나 안 믿을 거야. 거짓말쟁이 만들 거임, 인증 안 하면.
그 후기 좀 알려주세요. 아, 때릴 때 딱 느낌이 와? 나 지금 딜 안 박히는 것 같아. 이거 온인가 봐. 아, 아, 이거 나 딜이 너무 약한 듯. 이거 온인인 듯. <laughs> 아, 아, 괜찮았는데 계속. 괜찮았는데. 아, 너가 먹어버리면 어떡해. 나 괜찮았는데. 나 괜찮아. 책임져. 너, 너 오늘 나 오니 먹을 때까지 옆에 지켜있어. 안 돼. 잠, 잠 오늘 못 자, 너. 아, 진짜 개부럽다. 나는 왜. 아, 딜 존나 잘 박혀. <laughs> 아니, 내 힐러가 왜 이렇게 말랑하냐고.
오하요, 오네장.
연병 오하요 오니짱 하고 싶은데 오, 오니짱이 안 나오는 걸 어떻게 오하요를 해요? 어떻게 사람이 힐록만 아홉 시간 동안 잡을 수 있나요? 어떻게 사람이 힐록만 잡아요? 미치지 않고서야. <laughs> 농담도 잘하시네. <laughs> 오니 씨. 아, 아, 안 돼. 제정신으로 돌아오면 안 돼. <laughs> 잠깐 정신이 들어왔다가 나갔는데. 아, 깜짝이야. 아, 아홉 시간이 넘어갔구나. 어쩐지. 어? 아, 아홉 시간. 어. 와, 게임을 오늘 아홉 시간이나 했네. 정말 피오이는 재밌는 게임이 맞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게 아홉 시간을 해도 계속 하게 되네요. 아, 아, 이런 거 보여주면 시청자들이 이런 거 안 할 텐데, 아, 안 돼, 안 돼. 스트리머들은 방송하는 애들이니까, 아, 이 타이밍에 딱 떨어지게 만드는 그런 거를 내가 이제 조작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어! 아! 이 타이밍에 딱 나오는 거지. 그렇다면 바로 지금? 어! 어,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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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야, 진짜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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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아, 나 어지러워! 아, 나 어지러워! 아, 아, 혜미야, 진정해. 어, 진정해. 어, 나 진짜 소름 돋았어. 미친 닭살 존나 하더라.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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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숨이 안 쉬어져. 아, 아, 씨, 새끼야, 개새끼야. 너, 씨, 내가, 제가 말했죠. 빡빡이가 보고 있다고. 뭐 이상한 거 서 존나 행복해. 아, 아, 사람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 너무 행복해. 아, 너무 행복해. 아, 광대가 안 내려가. 아, 이거 위험한데? 아, 이거, 님들, 게임, 게임은 그 마약이 맞는 것 같아요. 아, 아, 국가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랄까? 아. 아, 아, 존나. 아니, 존나 아파, 뭐야, 이거.
존나 무서워. 뭐야 이거. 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 붙지마 붙지마. 아, 좀비가 계속 나오는데 나 이거 언제 잡을 수 있는 거야? 빨리 죽어주면 안 돼? 죽으면 안 된다 이면. 나 진짜 죽으면 그냥 나 그냥 어? 아주 크게 화를 낼 것이요. 거의 다 잡았는데? 진짜 죽을 때 됐는데? 야, 나이스!
What? I'm free. You did this.
아, 오니 먹었다.
Well, anything is better than being stuck in that. This mindless thirst fell far short of my desires, simple though they are.
오, 오니, 오니짱!
But now there's you.
오마이 오니짱!
So vital, so defiant.
오마이 오니짱! 오와요 오니짱! 아이, 아, 레전드. 아, 나 진짜 너무 도파민이 너무 올라가가지고 너무 머리가 아파요, 지금. 아, 아 여러분, 귀, 귀, 고막 괜찮으세요? 나 악을 너무 지른 것 같은데? 와, 그냥 한 마리인데 가슴에 진짜 공이오 꽂혀있는 거 보고 진짜 개놀랬어요. 아, 아, 방종한다. 아, 개꿀잠 자겠다.